안녕하세요, 파일코인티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일코인 뉴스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일코인 십이월에 무조건 이십오만 원 간다. 지금 현재 파일코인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파일코인만 조정을 받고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비트코인부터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이제 십이월 안에는 무조건 이십오만 원을 갈 수 있는 그림이 현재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 아직까지는 이제 비트코인의 상승에 따라서 파일코인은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파일코인의 지금 채굴량은 팔 퍼센트밖에 안 됐습니다. 이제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가고 있어요. 우리, 어, 시청자분들은 지금 현재 파일코인이 한 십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십만 원에서 언제 이십만 원 가고 언제 삼십만 원 가고, 너무 한 번에 십만 원에서 이렇게 급등을 해버리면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급등을 해버리면 이렇게 급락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뾰족한 뾰족산을 만들게 되면은 바로 급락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 주는 식이 사실 제일 건강한 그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비트코인 상승에 따라서 파일코인이 따라갈 수밖에 없다. 왜? 아직 생태계가 완벽하게 만들어지지 않았고 파일코인의 채굴량은 팔 퍼센트에 불과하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비트코인이 사십이 케이 혹은 사십칠 케이 정도 가면 파일코인을 매수를 해도 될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어느 정도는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비트코인 차트를 조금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 보면 지금 현재 사십오 케이에 있어요. 사십오 케이. 사십오 케이에 있는데 이제 얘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저항을 받고 이렇게 내려와서 얘가 이제 사십이 케이 정도 된다. 요 정도 사십이 케이 정도 되면은 그때 한번 매수를 해도 될 것 같고, 만약에 이게 저항선을 이렇게 뚫고 올라가서 사십칠 케이 정도 된다. 사십칠 케이. 그 정도 되면 이건 이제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고 요 정도 사십칠 케이 혹은 좀 떨어졌을 때 사십이 케이 정도 비트코인이 됐을 때 그때 파일코인을 조금 매수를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그때를 좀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어, 파이온 뉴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캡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대용량 데이터캡 현재 일 페타바이트를 공증인한테, 공증인에게 신청을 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일 페타바이트를 신청한 회사가 또 있어요. 이렇게 대용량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대용량 데이터캡이라고 합니다. 데이터캡.
열 배 채굴 파워로 인정해주는 대용량 데이터 캡을 받으면 좋은 게 뭐냐면 얘기를 했죠. 일 테라바이트를 받아도 이게 십 테라바이트 채굴 파워로 인정을 해주고 십 테라바이트를 받으면 이걸 백 테라바이트로 인정을 해줍니다. 커요. 만약 백 테라바이트를 받게 되면 이걸 일 페타로 인정을 해줍니다. 만약에 일 페타 페비바이트를 받으면 십 페비바이트로 인정을 해줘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합니다. 자, 만약에 이 데이터 캡을 받으면 제일 좋은 점이 있어요. 뭐냐면 가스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왜? 열 번 할 거 한 번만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데이터 캡을 받기 위해서 안 달라 있는데 현재 지금 어, 대용량 데이터 캡을 지금 신청해놨습니다. 세 군데 공중인에게 지금 신청을 해놨고, 어, 거의, 어, 이게 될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또 한 군데 카카오, 주식회사 카카오 있잖아요. 어디에서 유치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주식회사 카카오가 현재 일 페비바이트를 신청해놨고 대용량 데이터캡도 TVCC 우리 연합풀에서 이렇게 신청을 해놨습니다. 이 두 군데 어떻게 될지 굉장히, 어, 기대가 되고요. 구월 안에 승부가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나라에서 데이터 캡을 받은 최초의 회사. 이걸 받지도 않은 뭐 회사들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이게 다 나와 있습니다. 어디에 나와 있냐면 여기 보시면 파일 플러스라고 하는 이 대시보드에 들어가게 되면 다 나와 있어요. 지금 할당이 되지 않은 거, 할당된 거, 할당 안 된 거 이게 나와 있어요. 저희는 어디에다가 이제 신청을 해 놓냐, 여기 보시면 펜부시 캐피탈, 펜부시 캐피탈이 현재 일 점 칠팔 페비바이트의 데이터 캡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펜부시 캐피탈 받고, 자, 이분 엑스엔, 어, 매트릭스라고 하시는 분, 자, 요거 이분도 일 페비바이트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분도, 그리고 두 군데는 알고 있는데 나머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기 보시면 데이터 캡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매일매일 데이터 캡이 어느 정도 할당을 받았는지 나옵니다. 지금 할당 받은 게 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굉장히 적은 양이죠. 여기 엑스엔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기 우주넷이라고 있어요. 데이터 캡을 최초로 받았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여기에 떠야 됩니다. 여기에 떠야지만 데이터 캡을 받은 거예요. 리스트는 굉장히 많죠. 여기 보시면 리스트는 굉장히 많습니다. 어, 여기에서 다 들어가셔서 우리 회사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우리가 클라이, 어떤 클라이언트를 유치했는지 이게 다 뜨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결론은 뭐다? 거짓말을 못 친다. 데이터 캡을 받을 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천지 차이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무조건 데이터 캡을 받아와야 된다. 그 부분을 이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대용량 일 페비바이트를 카카오와 우리 TVCC 연합풀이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현재 일본 아이티 영상 기업입니다. 영상 일본 아이티 기업에서 지금 계약 체결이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채굴 파워 열 배로 하지는 못하고요. 그냥 한 배, 그냥 일반 데이터죠. 일반 데이터가 있고 열 배는 이제 리얼 데이터, 데이터 캡을 받은, 캡 받은 거, 그 다음에 가짜 데이터. 이거는 그냥 똑같아요. 리얼, 일반 데이터랑 가짜 데이터는 똑같아요.
그리고 이제 리얼 데이터는 이제 열 배 보상을 받는 거고요. 일반 데이터의 좋은 점은 뭐냐? 저장 마이닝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저장 수수료 계약까지 체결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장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저장 공간에 이 저장 데이터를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어, 구월 안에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 어, 소식이 나오면 바로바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네 번째, 이제 마지막 이 주 남았습니다. 지금 현재 오천 불에서 한 육백만 원 정도 하죠. 그 다음에 지금 사천 불 한 사백칠십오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가격 차이가 그래도 좀 있으니까 어, 구월까지예요. 구월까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내가 저렴하게 어, 채굴 하고 싶다 하시면 지금 들어오시는 게 제일 좋고요. 사 테라바이트 하게 되면 저희는 한 달에 지금 파일코인이 세 개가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이거 진짜 중요한 부분이죠. 요즘에 굉장히 구설수에 많이 오르고 있어요. 뭐가 구설수에 있냐면, 자, 그 다 떠요. 이렇게 홈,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몇 개 들어왔다, 몇 개 들어왔다, 몇 개 들어왔다. 사실 이거는 돈이 아니에요. 이게 출금이 돼야 내 돈이거든요. 출금이 돼야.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그래서 출금의 중요성, 출금이 바로바로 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오늘 출금을 했는데 뭐 일주일 있다가 된다. 혹은 오늘 출금을 했는데 뭐 삼 일 있다가 된다. 아닙니다. 둘 다 틀렸어요. 오늘 출금을 하게 되면 오늘 돼야 되는 겁니다. 이게 정상적인 회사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이죠? 구월 팔일 날 한번 이렇게 사 점 오 파일코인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구월 십삼일 날, 오늘 십사일이죠. 한번 열 개 파일코인을 보냈어요. 사 점 오 개, 열 개 한번 보면은 되는 겁니다. 그대로. 자, 업비트에 들어가서 파일코인, 자, 사 점 오 개 여기 보이죠? 사 점 오 개 구월 팔일 날 들어갔고, 그 다음에 구월 십삼일, 구월 십삼일 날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실시간으로. 그리고 이거는 보시면 이제 구월 십사일 오늘이죠. 오늘 아침에 제가 또 출금 신청을 했습니다. 요것도 제 삼 퍼센트의 수수료가 있습니다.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사일 아홉 시 이 분에 출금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칠 점 오팔 수수료 삼 퍼센트가 이제 빠져나가겠죠. 그리고 어디로 들어오냐? 나는 업비트 주소를 했기 때문에 이 업비트에 들어와 있죠. 수수료 삼 퍼센트를 빼기 때문에 칠 점 이칠오 개 입금이 완료가 됐죠. 이게 출금입니다. 이게 정확하게 바로바로 들어와 줘야 어, 이게 진짜 회사다. 제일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저기에 들어있는, 여기 있는 돈들은 사실 어, 찍혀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찍혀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것보다는 정확하게 출금이 이렇게 되어야지 된다. 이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출금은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내용이죠. 이제 파일코인 티비 현재 모더나 어, 백신을 저는 접종을 완료를 했습니다. 너무 무서웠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아프지는 않더라고요. 어, 굉장히 무서웠는데 일단 기분은 좋고요. 첫 번째 이제 개인 채굴이 스타트가 됐습니다. 이제 물방울, 그 다음에 파일코인 담보금 가스비가 현재 충전이 완료가 된 상황이고요. 아, 이거 진짜 어렵더라고요. 이거 보시면 음, 여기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현재 로터스가 실행이 중이고 현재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내일 또 어, 진행 상황에 대해서 바로바로 얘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 개발자, 어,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파일코인 개인 채굴은 되게 어렵습니다. 개인 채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원래 혼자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을 제가 또, 어, 주위에 또 통해서 어, 이 부분을 또 진행을 했기 때문에 차근차근, 이거는 차근차근 한번 같이 해보는 걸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그 이제부터는 이런 컨텐츠가 시작이 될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우리 그거 있잖아요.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죠. 뭐 공동구매 하신다. 공동구매 해가지고 파일코인 담보금 받아서 가스비 충전해가지고, 응? 고객들의 돈을 받아서 이거를 오백사십 일 뒤에 돌려준다 얘기를 하고, 어, 모집을 하는 그런 이상한 친구가 한 분 있더라고요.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개인 채굴 같은 경우는요, 제일 중요한 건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이 부족해요. 믿음이. 다 오피스텔에서 현재, 오피스텔에서 현재 채굴을 하고 있거든요. 절대 못 믿습니다. 이거 주, 조심해야 돼요. 저는 이제 이걸 하는 이유는 컨텐츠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좀 신경 써서 조심해야 된다. 본인들이 돈이 되면은 파일코인 담보금을 왜 받아요? 어? 본인들이 담보금 다, 어, 돈이 있으면 담보금을 하고 가스비까지 본인들이 다 해야지. 왜 이거를 투자자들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본인들이 이거를 받아가지고, 응? 본인들이 돈을 벌려고 하는 거죠. 조심해야 됩니다. 무조건 피하세요. 그러니까 개인형 채굴 있죠? 개인형 채굴. 개인형 채굴은 일단 무조건 도망가셔야 됩니다. 어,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기업형 채굴을 어, 많이 하고 있고요. 개인형 채굴을 안 한 이유는 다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안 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진행 상황에 대해서 바로바로 제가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이 부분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제일 중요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 설명을 해드리고요. 출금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결론은 십이월 이십오, 십이월 달에 무조건 이십오만 원이 간다. 어, 이 부분은 굉장히 좋은 희소식이 아닌가. 조금만 기다려 보십시오. 삼 개월만 기다려 보시면은 또 좋은 그런 소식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